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오늘은 이사야서로 돌아갑니다. 이사야서 삼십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삼십사 장 이 절 말씀. 이사야서 삼십사 장 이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아멘, 아멘. 아, 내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번 주는 새벽 기도를 제가 인도를 못합니다. 그래서 저기 오셔서 개인 기도 하시고 그렇게 돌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또 그렇게 사정이 그렇게 돼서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사야서 말씀 이제 계속 시작하려고 합니다. 삼십사 장부터 시작하는데 일 절은 지난번에 마지막으로 묵상을 했는데요. 그때 여호와께서 어, 너희는 들어라 들어라 계속 일 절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열방이 여호와의 종말론적인 심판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내용을 합니다. 이 절 말씀은 그렇습니다. 왜 귀를 기울여서 들어야 되는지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여호와께서 진노하셨기 때문입니다. 아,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진노하셨기 때문이라 이렇게 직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노한다는 말, 이 케제프는 원래는 사물이 쪼개지고 금이 간다는 뜻입니다. 쪼개지고 금이 간다는 뜻이 진노한다는 뜻이 원래의 의미입니다. 이것은 매우 크게 분노한다는 뜻입니다. 단순한 말이나 감정적인 분노를 넘어서 구체적인 심판까지 동반하는 분노를 말합니다. 이제 말로 막 화를 내고 말로 막 꾸짖고 이 정도가 아니고 이제 구체적인 심판의 내용이 동반되는 것을 이 케제프라는 단어, 진노하다는 말이 품고 있습니다. 열방을 향해서 진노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열방을 향해서. 열방은 선민과 구별되는 이방 국가를 말합니다. 이방 국가인데 세상 나라들입니다. 세상 나라들. 여호와의 뜻을 대적하며 악을 행하거나 이를 추종하는 모든 세력을 여기서는 열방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열방을 향해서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고 악을 행하는 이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혹독한 심판, 말로만 꾸짖는 것이 아니고 구체적인 내용으로 심판을 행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모든 열방이 말이 아닌 구체적인 징벌로 심발, 심판을 받을 때가 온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께서 분을 내셨다. 진노하시며 분을 내다, 분내다라고 했습니다. 분을 내셨다. 두 번째 이유는 왜 여호와께서 분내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분내라는 말은, 분내다라는 말은 해마라는 히브리어를 쓰는데요. 원래 이 기본적인 뜻은 열이라는 열. 우리 확 열이 올라와가지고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로 열내는 것을 말하는 그 열을 말합니다. 단순한 분노가 아니고 격하고 분기가 충천한 혁혁한 분노를 나타낼 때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격노하다 이렇게도 번역이 됩니다. 그 대상이 만국이라 했습니다. 만국을 향하여, 여기서 만국을 직역하면 만국이 아니고 만군이라고 표현합니다. 만군을 향하여 라고 직역할 수 있습니다. 만군은 약소국과 여호와의 백성을 파괴하는 일을 주도한 열국의 모든 군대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당시 약육강식이죠. 강, 강한 나라가, 군대가 많고 강한 나라가 이웃 나라들을 정복하고 약탈하고 그랬던 시대였습니다. 이런 군대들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열방의 군대는 자신의 힘을 믿고 약한 자들과 약한 자들의 생명과 재산을 파괴하고 약탈하는 일에 몰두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도 그 힘을 믿고 이스라엘을 침범해서 약탈하고 그리고 또 괴롭게 하고 나라를 힘들게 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힌 사람들, 이 나라들, 이 군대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강한 군대를 가진 열방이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는 것이죠. 그들이 행한 대로 아주 혹독하게 심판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라도 이사야서가 말씀한, 반복적으로 말씀하는 게 있잖아. 이제라도 말을 들어라. 이제라도 돌아와라. 이제라도 깨달아라. 이것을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에게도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군대의 힘을 믿고 그렇게 약한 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혔는데 내가 반드시 너희들을 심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너희에게 하는 말을 들어야 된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여호와께서 진노하시고 분내신 결과 어떻게 됩니까? 그 결과 열방을 진멸하시고 살육당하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과입니다. 여호와의 진노와 분노의 결과입니다. 여호와께서 진멸하실 것입니다. 진멸하다, 진멸하다 이 말은 그 하나님께 바쳐져서 더 이상 인간이 사용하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진멸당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진멸 자체도 하나님께 드려져 가지고 하나님께 드려진 것은 우리가 쓰면 안 되잖아요. 사용하면 안 되잖아요. 그게 그, 그, 그 레위기나 신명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께 드려졌다라는 의미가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드려진 제사장들은 따로 따로 세상 일을 하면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하나님께만 이렇게 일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께 바쳐져서 더 이상 사람이 사용하면 안 되는 그 철저하게 진멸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진멸하다의 이 명사형은 헤렘이라고 합니다. 헤렘인데 여호와께 완전히 드려진 봉헌물을 말합니다. 그래서 헤렘의 저주를 받는다는 거죠. 헤렘의 저주를 받는다는 것인데, 즉 여호와께 드려진 저주로서 사람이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는 상태까지 버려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사용할 수 없도록 완전히 버려지고, 그리고 다시는 하나, 사람들이 그걸 하면은 안 됩니다. 만지면 안 되고 사용하면 안 됩니다. 다시 보수해도 안 됩니다. 역사적으로 성경의 여호수아, 여, 여호수아에 보면 여리고성이, 여리고성이 함락되었을 때 거기를 다시 보수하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성을 다시 수축하거나 그러면 장남이 죽고 그 다음에 차남이 죽고 그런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이게 바로 여리고성이 헤렘의 저주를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진멸당했는데 사람이 다시 사용해도 안 되는 그 정도로 철저하게 진멸당하는 것이 여리고성입니다. 그리고 아간의 심판도, 아간이, 아간이 심판받은 그 장소도 사람이 쓸 수 없게 만드셨어요. 쓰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것도 헤렘의 저주입니다. 아말렉 족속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아말렉 족속들도 사무엘상 십오 장에 보면은 청년과 장년과 노인과 유아와 여자를 물론하고 모든 생명이 헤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말렉 족속 역사적으로 역사 속에 사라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일단 심판하시면 헤렘의 저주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회복할 수 없고, 아니 사람들이 다시 손대서 복구할 수 없게끔 완전하게 하나님께서 진멸하신다. 철저한 심판이죠. 마지막 주님 재림하시면 이 땅의 심판, 세상의 심판을 받잖아요. 이 심판도 헤렘의 심판입니다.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살게 하시는 거죠. 그 땅을 다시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의 심판, 하나님의 또 예수님의 재림, 또 새하늘과 새 땅은 이 땅에서가 아니고 이 땅은 헤렘의 심판을 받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철저한지 헤렘의 저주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헤렘의 저주. 다시 사용하면 안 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철저하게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어야 된다. 지금이라도 말을 듣고 돌아와라. 돌아와라. 그리고 너희들의 악행을 멈추라. 멈추지 않겠죠. 말을 안 들으니까. 그래도 경고를 하시는 거죠. 경고를 하시죠. 그래서 나중에 심판대 앞에서 핑계치 못하게 하려고요. 그렇게 내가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들을 깨워주었고 그렇게 반복적으로 말을 했는데도 너희들이 듣지 않았다라고 심판대 앞에서, 앞에서 고발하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누구시기에 이렇게 심판을 저지, 심판을 행하신다 이겁니까? 아니 내가 심판 안 받겠어 하면 되잖아요. 심판하시지. 내가 뭐 안 받으면 되지. 그럴 수 없는 분이라는 거죠. 온 천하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에 저항할 수 없고 하나님의 심판을 거부할 수 없고 빠져나갈 수 없는 그렇게 권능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기서 또 우리한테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 누구도 여호와의 심판에 저항할 사람 없습니다. 빠져나갈 사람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권능으로 이렇게 심판을 선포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또 한 주간을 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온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는 주권자 하나님, 주권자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한 주간 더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